영국의 오, 스타워즈 오타쿠 두 명이 lightsaber를 만들려고 형광등의 한쪽 전극 부분에 유리가 깨지지 않게 주의하여 구멍을 내고 석유를 채운 뒤에 불을 붙였다. 우와. 자, 오늘 읽어볼 나무위키는 이천이십 년대 다윈상 수상 목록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짧게 다윈상이 뭐냐 짧게 말해서 멍청한 짓 하다가 어이없이 사망하거나 생식 능력을 상실한 자들에게 주는 상이라고 합니다. 바로 읽어볼게요. 이천이십 년대 다윈상. 자, 이천이십 년 한 스트리머, 사십칠 세 일본 스트리머입니다. 미끄러진다! 으악! 추락사하기 전 유언이라고 합니다. 테드주로 알려진 일본 남성이 니코니코 동화에 생중계하며 후지산에 올라갔다. 그는 직장암 사기를 앓고 있던 고시낭인이었는데 고시를 엄청 오래 했나봐요. 무슨 고시인지 모르겠지만 삶에 대한 불안감을 이겨내기 위해 자주 후지산을 등정하면서 인터넷 방송을 한다고 했다. 어느 날은 시청자에게서 눈 내린 후지산이 보고 싶다 라는 리퀘스트를 받고 그는 아직 그렇게 추운 날씨도 아니라며 한 번도 해보지 않은 후지산 겨울 등산에 도전하게 되었다. 그런데 후지산은 발이 푹푹 빠질 정도의 설, 설산이지만 눈 덮인 부분까지 올라가기로 계획했으면서 옷도 가볍게 입고 아이젠과 몸을 덮여줄 핫팩 등 제대로 된 설산 장비를 챙기지도 않았고 더구나 서-, 전문가들이 하산할 때 통하는 코스로 그냥 뒷산으로 오르듯이 올라갔다. 전문가들이 가는 대로 혼자 갔다고? 피지컬이 좋네요, 상당히. 올라가면서 경사가 급해지고 기온도 낮아질수록 손가락에 감각이 없어져 간다고 투정하면서 시청자들이 우려해도 등산과 생중계를 멈추지 않았는데 시청자들이 보기에도 급경사인데 울처리가, 울타리가 쳐진 곳으로 오르다가 미끄러져 결국 추락사했다. 아니 이게 영상이 있더라고요. 스트리밍을 보던 시청자들의 신고로 사고 이틀 뒤에 추락 지점의 일 킬로미터 아래에서 손상된 시신이 발견되었다. 사고 영상을 본 한 전문 산악인은 설산에 오른다는 자각이 전혀 느껴지지 않았으며 그저 가벼운 기분으로 올라갔다는 인상을 받았다고 지적했다. 이게 확실히, 확실히 그런데요. 다만 수상이 알려지고 일본에서는 일부 설명이 잘못되었다는 지적이 있었는데 대표적으로는 스마트폰을 놓치지 않으려다 폴대를 박지 못했단 잘못된 추측이 있는데 스마트폰의 액션캠처럼 몸에 부착되는 상태로 스트리밍하고 있었고 그저 미끄러지느라 폴대를 미처 박지 못했다고 했다. 영상을 보면 미끄러져 내려가면서도 카메라는 안정된 걸 볼 수 있다. 따라서 수상 사유는 마지막 순간에 잘못 판단한 것이 아니라 산으로 오르기 전부터 어리석은 판단을 한 것이다. 애초에 이렇게 가볍게 올라가면 안 됐는데 한번 영상을 같이 한번 봐볼까요?
海子の話綺麗。
下山はコロコロおじさんになります。
そうする。あ、そう、こういうとこちょっと危険よね。
脇かまたかな。
またかな。脇かまたかな。斜度がさんじゅうどぐらいあるけど、ちょっとな。
어, 되게 너무
ちょっと待って。滑るな。
危ない。
危ないな。
경사가 너무 큰데?
ちょっと待って、ここ岩あるでしょ。その岩、岩を伝っていこう。この 小さい岩。
넘어지면 바로 굴러떨어지는 경사인데요?
危ない。そう。なかなか危ない、ここ。
ここな。
ここな。
구름 위잖아 심지어.
滑って下山する。よし。岩を耐える。
これやばい。
やばい。よし、行こう。 <laughs> そう、斜面になっちゃってんだ。あの、 <laughs> この道が埋まってね、半分ね。雪で。よし、行こう、池田。
아,
道合ってんのこれ。
거의 등산이 정상이 코앞 같은 느낌인데.
なんか相当埋まってんだけど、雪で。よし、行こう。ここも危ないね。ちょっとね、斜面。あ、滑る。
아, 너무 위험한데요?
うわ。
아, 진짜 너무 위험한 일이었다. 실제로 전문가들은 사고 지점에서 바로 하산을 시작했더라도 일몰을 맞아 동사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평했다. 또한 니코니코 사전에 따르면 정상을 찍기는 했다고 했다. 다만 최고봉은 아니었고 욕심을 내서 최고봉까지 오르려다 변을 당한 것. 일본인으로서는 여-, 어, 네 번째 사례이나 음, 정작 일본인들도 이 사례를 일본인 수상 첫 사례로 알고 있는 모양. 이 일이 엄청 유명했나 봐요. 아, 너무 안타깝다. 아, 이렇게 위험한 짓을 왜 한 거야? 자, 하사관 브랜든 딜버트 가명이고요. 이천이십일 년 다윈상 수상 내역입니다. 하사관 브랜든 딜버트 어깨 아래에 십 피트짜리 벨트를 묶고 그의 동료가 찍은 그의 익살스러운 장면의 사진을 보는 동안에 하비 파이트 칠십이 세 잔디 깎는 기계를 몰면서 사진을 찍으려다가 절벽에서 채석장으로 추락사했다. 이게 나이가 많으셔가지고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건 그냥 되게 안타깝습니다. 차 몰다가 저러는 사람 많잖아요. 이건 좀 안타까운 사고 같습니다. 신원 미상. 음, 주가, 고속도로에서 충돌 사고가 났는데 차에서 내려 두 사람은 누가 충돌 사고를 냈는지 확인하려다가 또 다른 차량에 치여 변을 당한 것으로 보인다. 이런 일도 되게 많죠. 그러니까 사고가 나면 특히 밤에 바로 내려서 막 확인하기보다는 막 깜빡이 켜고 뭐 경적 울리고 하면서 좀 알려야지 않나? 일단 안전 확보를 해야 되는데 안타깝습니다. 자, 다음 솔로몬 이십삼 세. 비행학교 훈련생의 신분으로 교관의 경고를 무시한 채 홀로 숙달하지 않은 비행기 조종으로 비행을 시도했다. 기내 수신기가 먹통이었는지 공항 측에서는 이를 알지 못했고 한 산림지대에 추락한 비행기 잔해 속에서 다음 날에 발견되었다. 하지 말라는 걸 왜 몰래 해? 목숨 달린 건데. 크게 혼났나? 위플래시처럼? 하지 말라는 짓 하면 안 됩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신원 미상 칠십오 세. 사람들이 한밤중에 빅 아일랜드의 화산 폭발 때문에 빛이 난 용암호수를 보려고 화산 국립공원에 갔는데 인근 마을인 힐로에서 살던 한 사람이 그곳에서 숨졌다. 시신은 분화구 가장자리에 백 피트 아래에서 발견되었다. 가는 길에 사망 경고 표지판이 있던 데다가 인근 마을에서 살면서 위험성을 잘 알았으면서 주름진 용암 위에서 사진을 찍으려 했다고 했다. 그 안에는 다 타고 있는 거 아니에요. 겉에만 굳고 안에는 용암이 흐르는, 흐르고 있는 거를 주름진 용암이라고 합니다. 아무튼 용암 위에 올라가면 안 됩니다. 위험합니다. 자, 다음 목사 시온 삼십구 세. 호수에서 보트를 몰고 있었는데 보트가 침수되어 호수에 빠지고 구조대, 구조대의 도움으로 구조되었다. 하지만 구명조끼도 없이, 어, 고장난 보트를 되찾으려고 보트로 뛰어서 넘어가려다가 물에 빠져 익사했다. 그 물을, 그러니까 수영을 할 수 없는 사람이 그런 건가? 보트가 비쌌나 봐. 안타깝습니다. 이거 엄청 유명한 얘기죠. 어느 러시아 군인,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중에 버려진 맥북 프로를 발견한 그는 한창 전투하고 있었는데도 그것을 가져가고픈 욕심에 방탄복 주머니에서 방탄판을 빼고 그 주머니에 맥북을 넣었다. 물론 해당 맥북의 방탄 기능은 전혀 없었고 결국 그 군인은 맥북을 넣은 바로 그 위치에 총격을 당하고 전사했다. 후에 시신은 수습되었다고 전해진다. 이제 말이 안 되죠. 맥북 하나, 아 근데 맥북 프로라서 비싼 거긴 한데 그래도 그렇지 방탄판 없으면 죽잖아요. 이거 진짜 유명한 얘기입니다. 쇼츠에서 봤어요 이거. 다윈상 깜이죠? 관련 영상에서 방탄판은 데저트 이글로 발사된 총알을 막은 반면 맥북은 네 대가 관통되었다. 거의 뭐 다섯 배로 맞은 거네요. 아, 그러지 말지. 자, 다음입니다. 데이비드 리스턴 사십구 세. 뱀이 우연히 우리가 열린 틈을 타고 백이십사 마리가 넘는 뱀을 데려다 놓은 주인을 물었다. 아, 데이비드 리스턴이 주인인가 봐요. 독뱀이었나 봐요. 독사였나 봐. 이건 안타까운데? 특이한, 특이한 죽음이긴 합니다. 자, 다음. 어느 도둑 사십, 사십육 세. 어느 슈퍼마켓에 잠입했는데 씨씨티비 확인 결과 물 한 병을 꺼내자 그 위 상자 더미가 무너져 압사한 것으로 드러났다. 도둑은 아쉬운 마음이 들지 않긴 하네요. 약간 자승자박 느낌이라. 아, 그래도 되게 특이하게 죽었네, 이 사람도. 진짜 운 안 좋게 진짜 주인이 죽을 거 자기가 죽은 거잖아요. 아무튼 죽음은 안타까운 일입니다. 신혼 미상 오십육 세. 세차장에서 세차 도중에 차에서 내려 차와 세차장 기계에 끼어 숨졌다. 세차장 기계가 그렇게 위험한 거였어? 젖기 싫어서 내리고 싶지 않긴 한데 그래도 이걸 내릴 생각을 한다고? 안타깝습니다. 네덜란드 프로축구선수 무라드 람브라드 삼십일 세. 어, 유명한 사람인가? 가족과 휴가를 보내던 중 약 삼십 미터 절벽 위에서 바닷속으로 다이빙을 하려다 바위에 부딪혀 충돌로 인한 뇌사로 숨졌다. 어우, 씨. 아니, 삼십 미터에서 어떻게 떨어져요? 미친 거 아니야? 해안선이 뛰어내리는 곳에서 약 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전력 질주하여 멀리 뛰기를 했어야 겨우 입수할 수 있었으나 이 사람은 제자리에서 바로 뛰어내렸다. 설사 멀리 뛰기에 성공하여 입수했어도 올바른 자세로 입수하지 않는 이상 물에 닿는 순간의 충격이 너무 컸을 것이다. 참고로 고정 다이빙대에서 뛰어내리는 플랫폼 다이빙의 최고 높이가 십 미터이고 마표, 마포대교에서 한강 수면가의 높이가 십이 점 팔오 미터다. 이 사람은 아니 진짜 간땡이 무슨 생각으로 삼십 미터를 뛰어내린 걸까요? 이야, 이천 년, 이천이십 년대도 황당한 죽음이 많네요. 네, 아직 남은 게 있습니다. 그건 바로 다윈상 기타인데요. 기타는 무엇이냐? 위험한 일을 했는데 죽지도 않고 고자가 되지도 않아 수상 자격에 못 미치나 경의의 의미로 뽑힌 사례를 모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운 좋게 안 죽은 사람들인 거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천일 년 팔 위 신혼 미상, 일본에서 일어난 일이네요. 자살하려고 프로판 가스통을 자기 아파트로 가져와 마개를 열고 기다렸다. 의식을 잃었으나 네 시간 뒤에 되찾고 자살 시도를 잊은 채로 그대로 담배를 피워 폭발로 그의 얼굴은 불에 탔고 아파트 벽은 날아갔다.
놀라운데요? 약간 괴짜 가족에 나올 법한 그런 로직인데? 아, 근데 의식을 잃었다가 돌아왔으면 정신이 없을 법도 해요. 어, 놀랍습니다. 자, 어느 병사들. 병사들이 하바롭스크 기지에서 어, 탈륨을 오남용한 사건. 자세한 건 관련 문서에서 볼 것. 어느 병사들이 탈륨을 오남용한 사건 한번 볼까요? 이천십, 이천사 년 유월 십일일 몇몇 병사들이 하바롭스크 기지에 있는 쓰레기통을 뒤져 흰 분말이 가득한 캔을 찾았다. 스물다섯 명 이상 병사들이 그 물질을 담배에 넣고 땀, 땀에 젖은 발에 뿌리고 코로 마시기도 했고 얼마 못 가 많은 사람들이 앓으면서 머리카락이 빠지기 시작했다. 그 흰 분, 흰 분말이 탈륨이었다. 다윈 장려상을 받았다. 그래서 탈륨이 뭐냐? 탈륨이 뭐죠? 그래서 <clears throat> 방충제로 사용이 되고 독성이 있고 어, 독성이 이제 쥐약이나 개미약으로도 사용이 되었고 암상을, 암살용 동물로 많이 사용이 되었다네요. 이라크의 사담 후세인이 탈륨을 써서 정적을 암살한 것이 유명하다. 근데 그거를 이 사람들은, 어느 병사들은 이제 뭐 마약인 줄 알고 한 건가? 알지도 못하는 가루를 가지고 그렇게 흡입하고 그러면 큰일 납니다. 그래도 안 죽어서 다행이죠. 자, 다음입니다. 이천육 년 이 위 스타워즈 오타쿠 청년 둘, 어, 십칠, 이십, 열일곱, 스물 형광등으로 lightsaber를 만들려고 하다가 폭발로 부상한 사건. 사고방식이 재밌는데요. 영국의 오, 스타워즈 오타쿠 두 명이 lightsaber를 만들려고 형광등의 한쪽 전극 부분에 유리가 깨지지 않게 주의하여 구멍을 내고 석유를 채운 뒤에 불을 붙였다. 우와. 저 그럼 그냥 폭발하잖아요. 그러면 뭐야? <laughs> 그러자 엄청난 폭발이 일어나 규산염 조각, 유리 조각이 군용 크레모아 폭발하듯 터져나가 두 사람을 썰었다. 아, 진짜 막 사방팔방으로 막 터져나갔겠네. 둘 다 죽지는 않았지만 직접 형광등을 스타워즈 자세로 든 사람은 그 자리에서 상반신을 거의 못 알아볼 만큼 썰리고 베었으며 두, 불을 붙인 당사자는 두 팔을 거의 못 쓸 만큼 중상을 입었다. 두 명은 다윈 장려상을 받았다.
이런 교육이 필요한, 교육을 못 받았나? 이런 진짜 위험한 일들은 배워야 되는데 이걸 못 배웠다고? 너무 당연하게 생각해서 다들 교육을 안 했나? 아, 안타깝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둘 다 완전히 완전히 좀 완전히 좀 그 상반신을 잃거나 거의 못 쓸 만큼이니까 안타깝습니다. 다음 읽겠습니다. 셴, 사십일 세. 팔월 육일 비오는, 비오는 날 한밤중 홍콩의 사십일 세 독신 남성 셴은 란첸 공원에 있는 윗몸 일으키기용 벤치에 구멍이 잔뜩 뚫려 있음을 알고 성적 만족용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발기해보니 벤치의 구멍에서 빠지지 않자 당황했고 그에게서 전화를 받아서 경찰은 출동했다. 그 뒤에 의사, 의사들도 출동했는데 도무지 빠지지 않았는지 벤치를 자르고 션을 병원으로 데려갔다. 셴. 그로부터 네 시간 뒤 션은, 아, 셴은 벤치에서 나왔다. 그로부터 네 시간 뒤 셴은 벤치에서 나왔다. 혈류 부족으로 영 좋지 않은 부분을 잘라야 됐을 정도로 큰 해를 입었을 수도 있다? 왜 추측, 왜 추측을 할까요? 자른 거야 만 거야? 자, 다음입니다. 아담, 십사 년 사 위. 어느 산, 폭포 사이에 있는 물가에서 수영하다가 바위에서 하류로 다이빙에 떠올랐다. 그런데 하류가 갑자기 빨라지자 좁은 터널로 빨려감을 깨닫고 터널 가장자리를 잡고 물 밖으로 나왔다. 터널은 수력 발전소와 이어졌다. 야, 씨, 죽을 뻔했네요. 다행이다. 하류를 조심해야 됩니다. 물살이 빠르기 때문에. 맞나? 아무튼 다음, 신원 미상, 스무 살. 그 남성은 직장 통증에 호소하며 응급실에 도착했다. 방사성으로 촬영했는데 직장 아래쪽에서 불투과성 물질이 나타났고 위쪽에서는 구형 방사선 투과성 물질이 나타났다. 그 남성은 친구와 장난했다고 하는데, 에? 남성은 콘크리트 혼합물을 섞고 엎드려서 발을 벽에 대었고 남성의 친구는 깔때기로 직장에 부었다고 했다?
콘크리트 덩어리는 전신 마취 상태로 사고 없이 빼내었는데 사실 콘크리트는 탁구공을 찾으려고 한 것이었다? 응? 아니, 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뭔 소리야 이게? 위쪽에서는 방사선 투과성 물질, 이건 탁구공이고 아래쪽에서는 이제 시멘트인데, 그러니까 콘크리트 혼합물. 콘크리트는 탁구공을 찾으려고 한 것이었다. 이게 뭔 개소리야? 어, 너무 끔찍한 일입니다. 이걸 안 죽네? 대단합니다. 이걸 안 죽어? 정말 다행입니다. 자, 이십 년 일 위, 어, 레이바일 삼십구 세. 음, 와인 탱커 트럭 뒤쪽에 올라서 트럭이 도로에서 달리는 와중에 배수구로 와인을 마셨다. 아, 아, 난 또 배수구라고 해가지고 직장 얘기한 줄 알았네. 다행입니다. 아무튼 요거는 낭만, 낭만은 있는데요. 죽지만 않으면 뭐 술 먹으면서 맨날 얘기할 수도 있고 좋은 듯? 자, 이 위입니다. 신원 불명. 스냅챗을 찍고자 이제 그 뭐 약간 틱톡 이런 거죠. 움직이는 차에서 떨어져 영국 시간 한 시 삼십 분 차로 어, 고속도로의 실시간 차선으로 넘어졌다. 어, 그 고속도로에서 차 타고 가다가 떨어진 거죠. 사진 찍으려다가. 운 좋게 현장에서 구급대원의 치료를 받았고 서리, 서리교통경찰관들은 트위터로 해당 여성이 크게 다치지 않았다고 했다. 아, 여자분이구나. 자연법에 따라 누구도 체포되지 않았다. 그냥 이거는 뭐 죽을 뻔한 거죠. 다행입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음, 신원 미상. 군용품을 수집한 것으로 알려진 사람이 육 센티미터, 십칠 센티미터 크기의 조각에 미끄러져 엉덩이에 포탄이 박혔는데 스스로, 스스로 빼지 못하자 안전을 생각해 글로스터셔 로열 병원에 가서 설명했다. 아니 잠깐만, 어? 이거 그냥 그거 아냐. 미끄러져가지고 치킨 먹었다, 스파게티 먹었다, 그거야, 그거 아닙니까?
그냥 <laughs> 이 사람은 엉덩이에 포탄을 넣고 싶, 넣고 싶었나 봐. 그래서 넣었나 봐. 비비씨에서는 폭탄 처리반이 병원에 불려갔지만 도착하기 전에 포탄이 빠졌으며 그 포탄은 불발탄이어서 사람들에게 위험하지 않다고 보도했다. 환자는 퇴원했으며 완전히 회복한 듯하다. 다행입니다. 안 죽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직장에 뭘 넣으려고 하지 마세요. 뭐 콘크리트 혼합물이라든가 폭탄이라든가 뭐 그런 거, 아, 그런 걸 넣으면 죽습니다. 이분들은 안 죽었지만 아무튼 절대 직장에 뭘 넣지 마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윈상 어, 이십 년대 그리고 기타 장려상까지 읽어봤습니다. 다윈상 시리즈는 여기서 끝이고요. 다음에도 더 재밌는 그런 나무위키 컨텐츠로 찾아뵙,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